사랑의 하나님, 오늘 복된 주일을 맞아 저희들의 발걸음을 주의 전에 불러주시고 예배와 찬양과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를 드리오니 저희들의 예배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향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마음, 저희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에 힘입어 주님 앞으로 나아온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옵시고 해와 죄와 저, 죄와 허물이 많은 저희의 모든 죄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끝자락에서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강림절 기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기억하고 주님의 성탄을 준비하게 하옵시며 저희들의 모든 죄를 보혈로 씻어주셔서 정결함으로 주님을 맞이하게 하옵소서. 어둡고 죄악이 가득한 이 땅에 환한 빛으로 오셔서 어둠이 물러가고 그리스도의 빛으로 환히 밝혀주시기 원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위로와 따스한 사랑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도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에 주님을 더욱 의지합니다. 저희 영혼의 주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매순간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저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성령 충만하여서 세상에서도 십자가의 능력으로 이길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오후에 있을 한마음 축제가 은혜롭게 진행되게 하시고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가 되어 기쁨과 사랑, 감사가 넘쳐나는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셔서 주의 말씀을 통하여 새 힘을 얻고 믿음 가운데 승리하게 하옵소서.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호산나 찬양기를 기억하시고 정성껏 준비하여 주님께 올리는 찬양이 주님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것을 믿사오며 저희들을 사랑하사 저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임마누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